아, 네.
자,
전명훈 프로님 수행할
어, 파쓰리인가요?
파쓰리인데 이제 한 칠 미터 정도 빼면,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이백이 미터 거리에 파쓰리홀입니다.
이 홀 되게 기네요.
바람 방향
아일랜드 홀에.
네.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자, 이런 거는 이제, 어, 사 번 아이언으로 아주 기술샷을 쳐야 됩니다.
아, 사 번 아이언. 어, 어떤 기술이 들어갈 예정인가요?
아주 어마어마한
<laughs> 도대체 뭐 어떤, 어떤 어마어마한.
낮은 탄, 왜냐면 사 번으로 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레디.
아, 낮게 좀.
네, 낮은 탄도로 아, 파워풀하고 약간 왼쪽으로 당기는 듯한 느낌의 그런 사 번 아이언샷.
음. 어, 오케이.
왼쪽으로 당기는 거는 인위적으로 당기면 안 돼요.
어, 안 되죠?
공 위치를 조금 왼쪽으로 옮기는 거죠.
아.
네. 그리고 체중 이동을 살짝 해놓는 거예요. 낮은 탄도로 치기 위해서.
어, 왼쪽으로 박아놓고.
아유, 잘못 쳤다. 아이씨.
<laughs> 그러니까 너무 거창했어, 말이. 어, 벙커네요.
네, 요 정도는 뭐, 아, 뭐, 괜찮아요?
어. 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잘하지도 못하지도 않았어요.
전명훈
그럼 저는 이 벙커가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더라고요.
벙커. 그렇죠. 여기가 좀 부담되죠.
네.
그럼 여기다 놓고 쳐, 치셔도 돼요.
아, 그렇게 해서
여, 여기다 놓으면 백 퍼센트예요.
레디.
백 퍼센트예요?
그럼 이십팔에 백 퍼센트 뭐예요? 오십육 미터잖아요. 대신 떠야지. 자, 바닥에 놓고 오십육 미터를 치시면 돼요.
오, 이런 느낌으로.
네.
거의 다 가네요. 오, nice.
그죠?
Nice, nice.
거의 다 갑니다. 아, 예, 우왕군님 제 채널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아, 골프는 예슬처럼 네, 채널입니다. 아, 열심히 혼자 가장처럼 혼자 이전선 저전선 다 들고 다니면서 혼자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거리가 다 짧긴 하지만 그래도 얼추 맞았다.
괜찮아요? 아, 저 정도면은 적응해가고 있어요, 제가 지금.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홀컵 좌측 끝 같은 경우는 좀 사실 필드에선 쉬운데 여기 스크린에서는 좀 까다로워요.
맞아요. 저는 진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좌측 끝은 확실히 봐줘야 돼요. 어디를 봐야 되냐면 좌측 끝.
<laughs> Nice.
나이스 파요.
Nice, nice.
어, 여긴 좀 기네요. 와, 여기 차이가 너무 난다. 그죠?
어, 어, 그러네.
백티는 사백오인데
많이 백 미터 차이, 백 미터 넘게 차이네.
백, 네, 백십 미터 정도 차이 나네.
네.
이게 백십 미터 정도 차이 나면 어떻게 쳐야 되냐면,
세 개?
아니요, 세게가 아니에요.
아니요.
분노에 차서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하면서 쳐야 돼요.
어, 분노에 차서.
약간 멀리 서서.
응?
아이,
와!
나이스 샷이에요.
아, 공 깨지는 줄 알았어요.
어, 요번에는 네,
이번에 좀 잘 맞았죠? 좀 만족스럽죠, 이번에는?
다이아 윙스를 쓰지 않았는데 칠십일 점 오가 나왔다는 거.
와. 나도 분노의 샷을 한번. 어, 나는 많이 날린다.
분노의 백스핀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되게 백스핀이 많이 먹으면서 날려요.
어디 보자.
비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
백오십, 어, 백오십일. 백오십일에, 어, 백오십오.
한 백오십오 정도 보면 되나요?
근데 이제 막 백, 내가 팔 번으로 난 백오십오 칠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치면 안 갈 거예요. 왜냐면, 아, 팔 번은 탄도가 좀 뜨기 때문에.
바람 영향을 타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 칠 번을 치는 게 좋습니다. 아, 칠 번 큰 거 아니야? 하면서 부드럽게 치시는 분 계세요.
음, 안 돼요.
아, 그러면 안 돼요.
Ready.
네, 칠만큼 다 쳐주셔야 됩니다.
네.
근데 보통 이제 사람들이 보면 긴 거를 걱정해요.
어.
막 길게 나갈까 봐 걱정을 해요.
어.
짧은 거 걱정 안 하고.
어, 근데 저도 그래요.
그죠?
네.
나도 그래요.
<laughs>
아, 알면서도 그래. 아직도 그래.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길면 좀 어때서? 긴 걸 걱정하더라고요.
아, 그, 그쵸, 그쵸.
그래서 아, 긴 거 걱정하지 말고 그냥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어, 왜 자꾸 뒷땅을, 아, 뒷땅 맞는 소리가 오늘 자주 들리는데.
아, 뒷땅 아니에요. 뒷땅이에요.
우리 정철문님께서는 얼른 막걸리 한 잔 하시고 화이팅 하시라고 하는데 제가 막걸리 마시면 잘 치는 걸 아시네요.
네. 아, 그래요? 아, 맨날 술에 취해 있는 우리 예슬 프로는, 네.
<laughs> 뭘, 뭘 술에 취했어요.
네. 낮에는 골프에 취해 있고 밤엔 술에 취해 있고, 네. 동생은 집에서 기다리는데. 어?
어? 이게 뭐야?
오, 내리막 퍼팅.
아.
자, 이거 십오 미터 남았잖아요.
네.
근데 벙커는 좀 구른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치는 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Ready.
아유, 그럼요.
저, 저 되게 궁금해요.
여기서는 주의할 게 뭐냐?
아, 그냥 거기 위에 이렇게 예쁘게 올려놓으면 되는 거네요.
Ready.
예쁘게 올려놔야 돼요.
응.
오, 떨어졌어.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이렇게 모아줘. 모아준 다음에 오!
어, 그거 올리는 거 쉽지 않다.
올리는 거 쉽지 않다. 그러면은 뭐 타수 여유 있게 다 여기다 놓고 쳐도 돼요.
오케이.
근데 열어놓고 쳐야 돼요. 열어놓고.
음, 벙커처럼 열어놓고.
열어놓고 그냥 십오 미터다. 그러면 이것도 열어놓고 한 삼십 미터 치면 돼요.
네. 아, 배로?
삼십 미터 스윙.
배로 하면 되네요, 스윙을.
네, 삼십, 삼십 미터 스윙.
오, 나이스!
네.
아, nice, nice.
아, 약하다, 약해.
약해요?
네.
진짜요?
네, 그럼요.
아.
어김없이 약합니다. 아, 퍼터는 같은 거고요.
좌측으로 반컵 정도 갔어요.
어, 저 퍼터 만드는 그 캡틴 조백균 형한테 받은 거라서 그래서 같은 겁니다.
음, 저, 네, 맞아요.
아, 아, 예슬 프로와 둘의 아, 뭔가 특별한 인연으로 같은 건 아닙니다.
어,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요.
예, 아닙니다.
네, 절대 아니고요.
절대 아닙니다.
<laughs> 선물 받은 거예요, 우리 둘 다.
예, 선물 받은 거예요. 네. 만약에 아, 그런 인연이 있었다? 그러면 색깔이 같았겠죠. 그립도 같았겠죠.
그러니까 하나도 같지 않잖아.
<laughs> 다, 다 들어오시고.
어, 와, 뺐어.
오, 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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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셌어. 오, 나이스.
도끼.
네, 아, 아쉬워요.
오, 나이스. 깜짝 놀란 샷이다. 아, 나 모든 걸 지금 다 이제 퍼팅에서 까먹고 있어가지고 막.
네, 맞아요. 아, 보통 다 퍼팅에서 까먹어요.
보자.
조금 약간 드로우로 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드로우.
스무스하겠습니다. 오, 드로우 제대로 걸렸다.
오케이, 드로우.
오, 좋아요. 한 육십사, 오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오, 오, 이거 괜찮네.
아, 예, 육십사, 오, 네.
저런 거리는 처음 나가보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전명훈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laughs> 역시
대박이다.
다이아링스 중독.
어, 아니, 저거 왜 필드까지 들고 나오시는지 알겠다.
네.
왠지 저렇게 필드에서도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드네.
필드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와, 이거 뭐.
아, 저, 나 저 볼로만 티셔츠 해야겠다. 아, 미군코님, 네, 안녕하세요. 제일 좋아하는 두 분이 같이 라이브 해서 너무 반갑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네. 미군 코요?
네. <laughs> 왜요?
미군 코요? 뭐, 이 아이디가 뭐예요?
아니, 아이디에 집착하지 말기.
미군 코가 어때서? 어, 미군, 미군 코요? 무슨 연유로 그렇게 아이디가 여러 개신가?
Ready.
뭐 미군 누구 누구, 미군 지 이렇게 아이디 여러, 미군 코요?
별명이네요, 별명.
Nice!
오빠, 오빠, 진짜 웃긴 거 발견, 발견했어요.
우리 미국 코님께서 제일 좋아하는 두 분 라이브 하시니까 너무 반갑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laughs> 그리고 여기 눈도 계시네요.
아, 코 다 코네? 아, 눈도 계시는구나.
네.
아, 눈, 코, 입 다. 언제?
아, 제 차례요? 아, 제 차례.
네.
어, 저 러프네요.
어, 눈도 계시고 코도 있고 언제 이제 이목구비 다 모이면 그분들끼리 정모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럼 러프도 여기에다 안 놓고 그냥 여기다 놓고 감안하고 치나요?
그래도 돼요.
아, 그럼 한번 그냥 놓고 쳐볼까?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쓰리 피스로 치면 탄도가 약간 덜 뜨고 가계공으로 치면 탄도가 약간 더 떠요. 그런 점은 있어요. 그러니까 쓰리 피스로 어프로치를 하면 런이 좀 발생해요.
그러면 열어서 어때요?
그쵸, 열어서. 아, 세다, 세.
완전 아, 이거 별로다. 여기다 놓고 쳐야겠다.
아, 아, 별별 이야기님 장수 씨씨 갔다 오셨군요. 네. 라바 혀홀 보셨겠네요.
어, 좋은 거 아니야?
아, 세요, 세.
아, 또! 또 센 거?
세, 세, 세. 왜 이렇게 세게 칠까요?
세거나 약하거나.
언니 왜 이렇게 세게 쳐요? 자, 벌써 이렇게, 아, 여러분들, 아, 나인홀이 끝났습니다.
어? 아니, 벌써 나인홀 끝났다고요? 아, 저는 강의를 열심히 수강하다가 벌써 나인홀이 끝났대요.
네, 벌써 이렇게. 네. 어찌됐건 이제 전반전 스크린 강의를 좀 들으셨으니까 후반전은, 어, 오로지 그냥, 어, 예슬 프로가 얼마나 공부를 하고 잘 습득을 했는지 저는
네네네. 네. 했는지. 응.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조용히 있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지금 치실 홀은
네.
그럼 제가 한번 나인홀을 잘 이게 배운 걸로
이백구십팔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네.
응용을 해서 쳐볼게요.
준비되면 샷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전반보단 잘 쳐볼게요.
그쵸, 전반보다 못 치면 이제 스크린 방송을 하지 말아야지. 자, 이번에.
나 네 개 오버나 치고 있네. 네 개 오버, 포 언더.
그죠.
와, 여, 너무 차이 난다.
그리고 아까 방송 시작 전에는 저 언더 쳤어요.
아, 근데 제가 너무 쉬운 데서 친 건가 봐요.
네, 그, 그러니까 아, 쉬운 데서 쳤었나 봐요. 근데 여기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 데인데.
네. 일단 그린이 좀 많이 어제랑 달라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똑바로만 치면 들어가는 그런 데는, 예, 그럴 거면 연습장 가세요.
근데 약간, 예. <laughs> 그러니까 제가 쉬운 데 있었나 봐요.
예. 그러니까 아까 언더 쳤다고 하길래 그래서 그 동생분도 오셔서 우리 언니 언, 언더 쳤거든요.
네, 웬일이나 했겠죠.
그래서, 그래서 어, 안 물어봤는데 왜 자꾸 우리 언니 언더 치는 여자예요. 무시하지 마세요. 막 그러길래 아, 알겠어요. 이렇게 대답은 했죠 제가.
아, 진짜 웃기다.
아우, 야, 이거 잘, 잘도 쳤다.
아, good shot, good shot. 오.
Fairway.
어?
어, 약간 백스핀 좀 걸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집 앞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그 당근 하시는 분이.
오, 그 굉장히 당근을 잘 애용하시네요.
네. 그래서 아,
자, 그럼 이참에 질문. 당근 온도가 몇 도 되시나요?
저 구십팔 도인가?
오, 완전.
뻥이요? 몇 도지? 저 당근 거래를 많이 하진 않아요.
아, 근데 리뷰가 굉장히 좋은 거구나. 그러면 한번 하실 때마다.
아, 구십구 도가 아니에요. 나 몇 도야? 저 삼십팔 도요.
아, 뭐야? <laughs> 별로 안 높네.
아니, 많이 그게 거래를 많이 안 했어요.
음.
오, 나이스. 오, 좋다, 좋다.
와! 어때요? 저, 저 공부 잘했죠?
네, 좋아요. 아직 뭐 다 하셨는데 아직도 공을 안 줍는 거 보니까
네, 아직 퍼팅은 안 했지만. <laughs>
아직 좀 멀긴 했어.
그때 K 기성님께서 그 명훈님이 최근 다녀오신 골프장 중에 제일 좋은 곳은 어디냐고 여쭤보셨는데 원픽이 어딘가요?
저는 그래도 제일 좋은 데는 그래도 트리니티를 제일 좋아해요.
어! 찌찌뽕.
네, 왜냐면 거기는 어, 너무 고급지고 그리고 라운드 전에 연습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티 박스도 너무 많아서.
<laughs> 그쵸. 연습. 너무 좋죠. 맞아.
네.
아, 유일하게 통한 게 하나 있네요.
네? 우리 언니 안 된다고요? 난 생각을 한 적이 없어.
<laughs>
우리 언니는 안 돼요. 골프도 못 치면서 어디 언니를, 우리 언니 골프 최고인데.
오, 저, 아, 짧나?
아, 너무 부드럽게 쳤어.
아, 너무 컨트롤 하셨구나.
네. 네, 아직 나예요?
네, 저, 저기 버디 하래요. 네.
어, 나구나.
제가 더 이번엔 가까이 붙였어요.
어, 그 제가 습관이 돼가지고
네, 그쵸. 우측 반컵에 구 미터.
이거 우측 반을 보고 구.
오! 오, 웬일로 저처럼 셌어요?
아, 세니까 안 먹은 거예요.
아, 그, 안 그랬으면 들어갔을 텐데.
아, 구가 아니라 십일을 쳤나?
오, 셀 뻔했어요.
아니, 안 세.
위험했어요.
약간 읽어서 안 세.
와!
오, 나이스 드디어.
와! 나 드디어 버디했다!
좋아요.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드로우 너무 잘 걸린 것 같아요.
와, 거의 다 갔다.
아, 거의 다 간 거 소용없어.
와.
다 가야지. 거의 다 간 건 의미가 없어요. 골프가
그 여기는 그 후원창이 없네요 해주셨는데
네, 아, 그 예슬 프로가 지금 혼자 운영을 하고 있어서 아, 컴맹입니다.
아니, 아니야.
컴맹이어가지고 그 애드센스인가?
아니 제가 그 네.
그거를 해야 되는데 주민등록증을 막 자꾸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아이디 만들려면 뭐 동사무소 가야 되냐고 뭐 그걸 아 아니라고. 아 그쵸 오빠, 그럼 구청이죠? 동사무소에서는 그런 걸 안 해주죠? 하고 어? 구청? 아닌데. 아, 시청 시청. 그래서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구나. 왜 이런 사람이 왜 유튜브를 하고 있지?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후원창을 아직 못 열었습니다. 그래서 아, 나중에는 열 수 있겠죠? 네.
아.
그때 열리면 좀, 아, 그때는 후원을 좀 많이 해주시면, 네.
네, 제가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것도 백스핀이,
많이 걸렸어.
네.
아, 그래도 아까 같은 다이나믹한 맛이 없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그 친동생분이 약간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예슬 프로를 도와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동생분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왜 오셨냐? 하니까 짜장면 먹으러 왔다. 그래서 어, 언니가 짜장면 사준다 그래서 왔다고. 그래서
너무
네, 짜장을 먹고 저는 처음 봤습니다. 이 젊으신 분이 짜장 먹고 입을 안 닦는 거 처음 봤습니다. 입에 짜장이 말라 있습니다. 어찌됐건 뭐, 아, 둘은 자매니까 서로 의지하면서 잘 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짜장을 어디다 시켜요? 저한테 묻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디다 시키긴요. 시켜야 될 때 시키면 되죠. 그러니까 아, 시청이요? 아, 시청은 정말 많은 거를 해주는구나 하면서. 네.
아, 너무 웃겨. 아,
아, 맞습니다. 손톱이 까만 이유가 짜장을 손으로 먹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진짜 웃기지 말아봐요. 나 진짜.
오, 좋다.
뭐야?
좋다. 컨시드다.
우와!
오, 나이스 나이스. 역시
저 두 홀 연속 버디 했어요.
골프는, 네, 골프는 웃으면서 쳐야 돼요.
두 홀 연속 버디. 아니 근데 거의 뭐 자지러져야지 잘 맞네.
예, 그렇죠. 약간 골프는 그렇게 쳐야 좀 재미도 있고 하는 거죠.
아, 너무 웃겨.
런이 있거든.
런?
와, 샷이에요.
런이 있죠.
오, 그러네요.
오늘 러, 러프는 스핀을 덜 먹게 설정이 돼 있어요.
와, 똑같네, 필드랑.
정명훈
어, 나이스.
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우리 이렇게 버디한 적은 처음이지 않아요?
어우, 연속 버디. 네.
네, 한번 겨뤄봤네요.
아, 그래요? 아니, 스크린에서 둘 다 같이 버디했다고 이렇게 하이파이브 한 거 저는 처음입니다.
레디 수행할 차례입니다.
태어나서.
오, 잘 맞았다. 굉장히 잘 맞았다. 굉장합니다.
아니요, 예, 방금 저기. 어우, good shot. 아, 큰일 났네. 예슬 프로 이거 다이아일즈 중독돼가지고.
그니까 저 완전 지금 중독.
얘기도 안 했는데 계속 갈아 끼워서 공을 치고 있네. 저분은 누구세요? 라고 하면 금자님 저분은 어떤 분이고 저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우리 명훈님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슬 채널에 와서 저분은 예슬한테 저분은 누구신가요?
저분은 누구예요?
하면은 너는 누구니? 그러면 이때쯤 이제 동생이 튀어나와서 우리 언니 몰라요? 한국 사람 아니에요?
저는 스리슨 반반볼로 다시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네. 네, 질문하세요.
이거 백십 정도 봐도 돼요?
네, 백십.
백십?
봐도 돼요. 근데 구질이 보통은 약간 핀보다 보통 좌측으로 가는 구질이잖아요. 그럼 약간 좀 더 돌려도 돼요.
더 돌려도 돼요? 아.
더 돌려도 되고 더 돌렸는데 아 너무 돌린 거 아니야 하면서 우측에 떨어지잖아요.
네.
그래도 퍼팅하기 괜찮아요. 네.
아, 알, 알겠습니다. 어? 너무 돌린 거 아니야?
너무 돌리고 뭐 거리, 방향 뭐 단 하나 맞은 게 없습니다.
오. 이게 너무 크게 잡았네.
네, 맞아요.
정명훈
우리 언니 언더 쳐요.
우리 언니 언더 쳐요. 조용히 하세요. 우리 언니 언더 쳐요.
백오. 와, 이건 거리 잘 맞았다.
네.
아, 저도 이렇게 맞추고 싶었는데.
그죠. 네.
어?
오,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너무 뛰었다.
너무 뛰었어. 네.
음, 너무 뛰었어.
근데 그 정도로 띄울 만한 내리막은 아니었는데, 아, 약간 오버하셨네요.
<laughs>
프로님
오, 진짜 들어갔나? 아, 아쉽다.
아, 참. 아, 한 컵이었구나. 나 한 컵 반으로 생각했어.
아쉽다. 왜 그랬어요?
아, 이거 다시 한번 보면 되는데, 아, 이게 게을러서 그래.
네. 귀찮아서?
네, 사 점 이인데 거리, 거리를 맞추는 게 중요해요.
아, 오케이.
그리고 세 컵. 네.
와, 대박!
오, 좋았어.
Nice par.
우와, 우리 언니 언더 쳐요. 우리 언니 세 컵도 잘 넣거든요. 부럽대.
나이스 샷이에요.
이거는 여기 약간 러프에 놓고 치니까. 오!
오!
Concede birdie.
예!
우리 언니 퍼팅 안 해도 되거든요. 우리 언니 퍼터 빼놓고 다녀요. 다 컨시드라.